사랑하는 주교자본당 교회 여러분, 예수님의 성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입으로 나눈 우리의 인사가 우리 마음 깊은 곳에 가닿아서 여러분의 삶이 평화와 사랑으로 가득 찬 성탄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제 밤미사를 청주 까리타스 요양원에서 미사를 봉헌했어요. 근데 어르신들이 일찍 주무셔야 되기 때문에 밤미사를 오후 3시 한낮에 밤미사를 봉헌하러 갔습니다. 그분들은 제가 온다고 오전부터 막 준비를 하셨나 봐요. 그래서 거실, 어르신들이 머무는 거실에서 미사를 봉헌하는데 아침부터 플래카드도 막 달고 막 일을 하시니까 어르신들이 구경 나오셨었나 봐요. 근데 기쁘다 구주셨네 이렇게 해서 크게 플래카드를 걸었어요. 그랬더니 할머니들이 아유 기쁘다 구주셨네 그랬는데 어떤 할머니가 아니야 점심 잡수고 오신대. <laughs> 그래서 제가 점심 먹고 3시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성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정하는 때 예수님이 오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지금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점심 잡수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준비된 시간에 그분은 우리에게 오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못 오시는 것 같기도 해요. 오늘 복음을 들어보셨어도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다고 그러잖아요. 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오늘 복음인데도 예수님은 오시지만 세상은 알아보지 못했다고 그럽니다. 그것이 저는 좀 복음을 들으면서 마음에 콕 찔렸어요. 나는 정말로 예수님을 알아보고 있는가? 지금 앞에서 여러분 앞에서 강론한다고 섰고 우리 모두 예수님을 맞이하러 와 있는데 실제 우리 마음도 그렇게 그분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을 가졌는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2025년도 한 해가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모두 새해를 시작하면서 열심히 그리고 또 성실히 살아갈 것을 다짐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소망이 있었어요. 좀 올해는 삶이 좀 더 깊어지고 주님을 좀 더 알아가고 싶었고 조금 더 나라는 존재가 조금 더 고양된 존재가 되면 좋겠다, 그런 원대한 이루지 못할 꿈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지난 한 해 제 삶의 자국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욕심과 욕망 때문에 제가 살아오는 삶의 길이 많이 흔들렸고 게으름고 나태할 때는 길을 멈추기도 했고 미움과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마음의 길을 가로막는 언덕을 쌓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길을 곧게 내어라 하는 예언자들의 외침을 우리는 대림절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내내 들었지만 저는 여전히 내게로 향하는 길만을 편안한 길을 만드는 데 여념이 없었습니다. 여러분의 한 해는 어떠셨어요? 주님의 예언자의 말씀처럼 그분이 오실 길을 곧게 만드셨나요? 그러셨겠죠? 아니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우리도 그런 길을 열심히 만들어 왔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노력해도 안 될 때도 많은 것 같아요. 우리 모두는 그런 얘기를 흔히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공정과 상식이 이루어지는 세상을 그렇게 말했지요. 하지만 여전히 내 중심의 삶을 버리지 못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인 환경은 거칠게 훼손되고 기후 위기라는 후과를 우리가 경험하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삶을 바꾸는 데는 느립니다. 정의가 흘러넘치는 세상을 바랬지만 법 앞에 평등이란 말은 아직도 법조문 안에 머물고 있는 것은 아닌가 회의를 갖게 합니다. 경제적 평등도 공정한 룰이 작용할 것을 소망하지만 열악한 조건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희생은 끊이지 않는 한 해였던 엄혹한 현실이었습니다. 현실 공동체의 우리들의 욕망은 제어되지 못하고 정치는 갈등 조정에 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려 했던 길은 늘 욕망에 뒤틀린 길은 아니었나 돌아보게 됩니다. 성탄을 맞이하는 현실이 조금 어둡게 느껴지기도 했어요. 그래도 오늘은 기쁜 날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다 기쁜다고 이러고 왔는데 제가 이렇게 김 빠지는 <laughs> 소리를 하네요. 죄송합니다. 성탄은 기쁜 날입니다. 하지만 우리 노력을 이렇게 돌아보면 성탄의 기쁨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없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어서 이런 푸념을 좀 늘어놓았습니다. 성탄의 기쁨은 나 자신에게서 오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성탄의 기쁨 소식을 전하는 말씀을 조금만 돌아보면 명확해집니다. 성탄의 결정적인 소식을 전하는 것은 사람들의 말과 소문을 타고 전달되는 그런 떠들썩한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성탄의 밤은 고요한 밤이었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 나셨어 라고 큰 소리로 외치지 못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말씀한 것처럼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세상은 침묵하고 있고 오히려 하늘 천사들의 합창이 밤하늘을 수놓고 있었습니다.
하늘 높은 곳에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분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라고 힘있게 외치지만 고요를 깨지 않는 외침이었습니다. 왜 성탄에 우리 소리가 없을까요? 우리 인간의 소리는 없는 것일까요? 왜 우리 자리는 없는 걸까요? 성탄은 그렇다고 여겨집니다. 인간의 바램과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진 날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들의 기울어지고 휘어진 욕망과 이기심의 원의가 이루어지는 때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당신의 원의를 이루시게 오시는 하느님의 시간임을 성경은 인간의 침묵으로 극명하게 드러냅니다. 성탄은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때가 아니라 하느님의 소망이 현실이 되는, 하느님의 꿈이 현실이 되는 그런 기쁜 날입니다. 성탄은 우리의 바람이 이루어져서 기쁜 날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하느님의 원의는 뭘까요? 하느님은 왜 굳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걸까요? 하느님은 우리가 이뤄놓은 굽고 험해지고 팍팍해진 길을 곧게 펴기 위해 오시는 것입니다. 사랑을 지어내시고 기뻐하시던 그때 에덴의 평화로운 세상으로 하느님과 사람이, 사람과 사람이, 사람과 자연이 하나 되어 조화를 이루던 그때로, 아니 그것을 넘어서 영원한 삶으로 우리를 이끄시기 위해서 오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분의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여전히 그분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이 그 모든 것을 이루시기 오시려면 당신은 세상의 왕이 되어서 모든 이를 무릎 꿇리는 권세가가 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돌을 빵으로 변화시켜서 우리의 걱정을 한 번에 해결하실 능력자여야 하지 않으십니까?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도 걱정 없는 하느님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분이어야 우리가 무릎 꿇고 맞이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고 질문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분께 바라는 소망일지도 모릅니다. 그분은 대답 대신 고요히 침묵 가운데 연약한 아기로 태어나셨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상식을 넘어서 엄청난 권력의 중심이 아닌 아무도 반겨주지 않아서 누울 자리를 찾지 못하는 모습으로 모든 이가 복종하게 할 권력자가 아니라 어떤 보호도 없는 헐벗은 강보에 쌓인 모습으로 모든 이에게 먹을 것을 주는 능력자가 아니라 말 구유에 누우며 자신을 생명으로 내놓으시는 분으로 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구세주를 맞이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분이 우리를 찾아오신 구세주라고 깨달을 수 있을까요? 성탄을 준비하며 우리에게 선포되었던 부분들을 되짚어보게 되었습니다. 축복의 아들 요한을 얻게 될 것이라는 천사의 알림을 들은 즈카리야는 그 천사의 알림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벙어리가 된 채로 하느님의 뜻이 완성되는 시간까지 벙어리로 견뎌내야 했습니다. 하느님의 뜻을 꿈속에서 전해들은 요셉은 그 꿈이 삶이 될 때까지 침묵으로 주님을 동행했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이 이뤄내는 엄청난 사건 앞에서 우리가 들을 것은 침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님, 당신은 이런 일을 하셔야 합니다. 당신은 이러셔야 합니다. 당신은 이렇게 우리에게 나타나셔야 합니다는 우리의 섣부른 논의가 아니라 그분 앞에서 우리는 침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만든 비뚤어지고 험난한 인생길을 곧게 평탄케 하시기 위해 당신을 온전히 사랑으로 내놓으시는 우리의 욕망의 길을 바르게 할 치유제인 연약한 아기로 구유에 누운 당신을 뉘우시는 낮은 분으로 오시는 그분을 옆에서 고요히 지키며 기뻐해야 합니다. 침묵으로 그분을 받아들이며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성경을 보면 놀랍게도 예수님이 탄생할 곳을 정확히 알고 있었던 사람들은 동방박사들이 아니었어요. 동방박사들은 헤로데를 찾아가서 그분이 태어나실 곳이 어딥니까? 물어보지요. 누가 답을 가르쳐주죠? 성당 오늘 처음 나오신 분 아니시죠? <laughs> 그렇죠? 그것을 가르쳐준 분들은 율법학자들이었어요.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이 어디 태어날 것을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그분을 진정으로 찾아가서 경배를 드린 사람들은 동방박사와 목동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의 자리와 길을 떠나지 않는다면, 내가 주님을 맞이할 마음의 구류를 만들지 않는다면, 낮아지신 하느님처럼 우리가 자신을 낮추지 않는다면, 하느님의 일 앞에서마저 우리가 침묵할 수 없다면 우리는 참 성탄의 기쁨 안에 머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침묵으로 그것을 하느님의 뜻을 이해하려고 무릎 꿇는 사람만이, 하느님의 뜻 앞에 나를 낮추고 무릎을 꿇는 사람만이 성탄을 알아듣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 성탄절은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원의를 내려놓고 하느님의 뜻에 승복하며 조용히 그분을 경배하기 위해서 무릎 꿇을 수 있는 성탄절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평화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성탄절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보시겠어요? 네. 저와 함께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침묵할 수 있는, 내 뜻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알아듣기 위해서 침묵하며 무릎 꿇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됩시다. 그때 우리는 예수님을 정말로 우리 안에 잉태하는 기쁜 성탄절이 될 것 같습니다. 함께 노력하는 그런 기쁜 성탄절 되기 바랍니다. 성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